네, 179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질량이 M인 물체를 높이가 2h인 지점에서 가만히 놓았더니 곡선 궤도를 따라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물체는 궤도의 수평 구간의 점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운동 방향으로 일정한 힘 F를 T초 동안 받는다. 여기서 이제 힘을 받았어요. 운동 방향으로. 그러니까 좀 더 빨라지겠죠? 자, 그 다음에 Q를 지나서 높이가 4h인 지점에서 물체 운동 에너지는 P에서의 2배에 있다. 자, 여기보다 여기가 운동 에너지가 이제 2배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림을 좀 한번 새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처음에 이제 2h에서 지금 가만히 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질량은 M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P점, 여기를 Q점 대략 잡아주시고 여기까지 떨어졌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등속 운동하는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힘을 받은 거예요. 여기다 그릴까요? 여기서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좀 이제 빨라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H 좀 더 높게 4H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여기서도 또 아직 멈춘 거 아니에요? 네, 속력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의 그 운동 에너지보다 여기가 이제 2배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MGH를 E0로 잡겠습니다. 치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여기는 2mgh니까 포텐셜 에너지가 EE0, 그리고 정지에서 출발했으니까 운동 에너지는 0 이렇게 잡으시면은 전체 역학적 에너지는 EE0가 됩니다. 자, 그럼 P점까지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는 포텐셜 에너지가 0이고 운동 에너지가 EE0가 되겠죠. 예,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증가했을 것이고요. 0 플러스 얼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4H니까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는 4mgh죠. 그러니까 4E0라고 잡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에너지 써야 되는데 P점에서의 운동 에너지의 2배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는 4E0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또 이제 여기는 이제 힘받는 구간이에요. 외력이 작용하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했을 것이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820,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가 또 동일하겠죠. 보존이 되니까. 그러니까 전체가 820니까 여기도 전체가 820 돼야 돼요. 그럼 여기는 운동 에너지가 820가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는 지금 한 620 이렇게 증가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역 보겠습니다. 물체가 Q를 지날 때 속력은 4 루트 GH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Q를 지날 때 속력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820라고 했는데 여기 속력을 얼마로 더 볼까요? 뭐 아무렇게나 둬도 되지만 보통 이런 거 할 때는요. 또 이게 MGH를 20로 잡았잖아요. 그럼 2분의 1 MV제곱을 또 20로 잡으면 편해요. 2분의 1 MV제곱을.
2분의 1 mv 제곱을 E0라고 또 잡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무런 이제 v라는 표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잡으면 되거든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요거는 이제 계속 공통적으로 계속 되니까 이제 v 값만 따져가지고 E0를 표현하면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요게 이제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몇 v라고 쓰면은 앞에 숫자가 8이 딱 맞을까요? 네, 루트 8, 네, 루트 8v 요렇게 하면 이제 딱 맞겠죠. 그래서 여기 속력은 이 루트 8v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 아니면 그냥 v라도, 여기서는 지금 그냥 v라고 잡아도 상관없는데, 근데 또 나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속도 비교하기가 더 쉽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잡으면 돼요? 여기는 루트 2v 이렇게 잡으시면 또 편하겠죠. 자, 일단 문제를 풀어볼게요. Q를 지날 때 속력을 이렇게 GH 형태로 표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운동에너지 그대로 한번 써보면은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 루트 8 v 전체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고, 요것은 이제 8 E0가 됩니다. 8 E0. 그리고 E0를 이제 풀었으면은 8배의 mgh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죠. 구하고자 하는 것은 루트 8v입니다. 요거 통째로 남겨놓고 나머지를 넘기시면 어떻게 돼요? 루트 8v 전체의 제곱은 m은 날아가는 거고요. 2만 이쪽으로 넘기면은 16gh가 되겠죠. 자, 루트를 벗기시면은요, 루트 8v는 4 루트 gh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역은 맞다 해주시면 되겠어요. 요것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V를 구하는 게 아니라 Q점에서의 속력 루트 8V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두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 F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런 거예요. 여기도 이제 이런 형태로 하라 그러네요. 여기서 지금 F를 받습니다. T라는 시간 동안에 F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속력이 증가하는 거죠. 자, FT 나왔네요. FT. 요거 보시면은 이제 충격량 좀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요. 충격량은 운동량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량이 이렇게 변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F 곱하기 T. 일단 식을 한번 쓰면은 이제 I는 델타 P 요거를 활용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F 곱하기 T는 운동량이 변했죠. 그쵸? 변했으면 얼마나 변했을까요? 여기는 루트 2mv인데 여기는 루트 8mv가 됩니다. 근데 요거 좀 그 루트 안에로서 이제 숫자 좀 나올 수가 있죠. 얘는 2 루트 2 루트 2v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좀 암산할게요. 여기는 루트 2mv고요. 여기는 2 루트 2mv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거를 이제 뺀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 루트 2mv 이렇게 되겠죠. 델타 P가 이제 이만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를 구하는 거니까 F는 하시고 T분의 루트 2mv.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근데 여기서도 이제 V는 이제 선생님이 만든 거고, 그 다음에 GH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해야 되니까 V를 좀 바꿔주면 되겠죠. 앞에서 이제 기역에서 이런 관계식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럼 V라고 하는 것은 V만 요거를 좀 볼까요? 이게 V만 따로 빼도 되지만 이게 2 루트 2 요렇게 쓸게요. 2 루트 2 V잖아요. 그렇죠? 그럼 루트 2 V는 2 루트 GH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그 2 루트 2 V, 예, 루트 2 V를 통째로 바꿀게요. T분의 M은 냅두고 루트 2 V를 통째로 넘기면은 얼마가 됩니까? 2배의 루트 GH다. 자, 요런 건 연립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요런 형태로 이제 구할 줄 알면 되는 거고, 위에 있는 그 관계식을 통해 가지고 V를 이제 바꿔치기 해주시면 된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니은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2m 루트 GH, 2m 루트 GH 맞는데 T가 없네요. 그렇죠? 예, T가 없어서 니은은 틀렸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디귿 보겠습니다. P에서 Q 사이의 거리는 3T 루트 GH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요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거리를 구하시오. 거리를 구하시오. 3번 공식 쓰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3번 공식이 조금 안 될까요? 네. 아, 3번 공식도 좀 그러네요. 이게 또 가속도를 또 모르니까요. 그러면은 여기를 그냥 이제 L이라고 일단 두겠습니다. L이라고 두고 F 곱하기 L, 2를 했죠. 그래서 이제 운동 에너지가 변한 겁니다. 그러니까 R자임이 한 일은 운동 에너지를 변화시킨다. 그렇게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WR은 델타 EK 요거 쓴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R자임이 한 일은 이제 F 곱하기 L이 되는 거고요. 델타 E는 2분의 1 M 여기 V제곱, 2분의 1 M 여기 V제곱 하는 건데 그냥 위에 아까 써놨죠. 요걸로 보시면은 620만큼 변합니다. 그럼 6, 2, 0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L을 갖다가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위에서 이제 F도 구했습니다. F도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E0 요것도 이제 바꿔주면 되죠. E0는 이제 MGH. 처음에 우리가 E0를 MGH라고 잡았거든요. 이런 형태로 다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L은 6은 그냥 앞에 빼주고 E0 나누기 F다 해주시고요. 한번 더 쓸게요. F 대신에 이거 통째로 쓸 거예요. 아, 좀 귀찮네요. E0를 먼저 쓸게요. E0는 MGH가 되는 거고 곱하기 F분의 1을 여기다 곱하기로 쓰겠습니다. 그럼 요거 이제 뒤집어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M 곱하기 2 루트 GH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T가 들어가겠네요.
자, 뭐 이거 정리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M, M 날려주시고 분모 분자에 루트 GH 하면은 이제 요거 날라가고 루트 GH만 살아남겠네요. 그 다음에 숫자 계산하시면은 2분의 6이니까 3 써주시고, 그 다음에 루트 GH 써주시고, 그 다음에 곱하기 마지막 T 하나 남는 거 써주시면은 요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디귿도 맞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뭐 이제 계산은 요거 이제 빨리빨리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런 거를 이용을 한다. 이제 보통 이제 요런 거 이제 힘 그리고 막 속력 나와 있으면은 2번 공식 쓰면 되는데, 그럼 또 이제 가속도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알짜힘이 한 일은 이제 운동 에너지를 변환시킨다. 1 운동 에너지 정리 요거를 사용을 해서 그대로 집어넣은 다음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한 번에 운동 에너지 구해서 이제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또 그러면 V를 또 이제 바꿔줘야 해서 귀찮은데, 바로 그냥 위에 간단하게 이제 요거 한 개 간단하게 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요게 해주시면은 620 하시고 F 그리고 20 위에서 구한 대로 다 바꿔치기 해주시면은 뭐 빨리 요렇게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